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 조금 좀 생소한 주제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. 이런 주제는 제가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, 20대 초반에 결혼하는 게 완벽한 승리자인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, 제가 방금 전 어떤 쇼츠를 봤거든요. 쇼츠를 봤는데, 21살에 결혼한 홍영기가 지금은 승리자인 이유라는 이걸로 조회수가 한 100만 정도 찍은 쇼츠가 돌아다니더라고. 출전은 파자마 파티라서 파자마 입고 뭐 야브리톤 약간 그런 느낌이지, 그치? <laughs> 그런 거 같아. 그래서 21살에 결혼해서 일찍 엄마가 된 거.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 사람이 옛날에 얼짱시대 이래서 생각해보니까 거기서 좀 유명한 사람 많아서 박태준도, 그치? <laughs> 거기서 뜬 사람인데 박태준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재주가 많았지, 그지? 그러다가 이 홍영기 이 사람도 내가 알기로는 쇼핑몰 같은 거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몇 번 구설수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긴 해, 옛날에. 근데 지금은 약간 속도 위반으로 결혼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. 그래서 일찍 엄마가 된 거지. 그리고 21살이면 보통 그렇잖아, 그지? <laughs> 그래서 결국엔 일찍 결혼하게 됐는데 젊은 줌마, 점줌마의 장점은 뭐냐라고 하니까 그냥 지금 자체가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. 옆에서도 그냥 좋다고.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와타시노 카츠다 <laughs> 이러고 지금은 승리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오늘 나와도 중딩 정도 되려면 엄마 나이 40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근데 그 육아 졸업도 10년 빠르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. 그리고 학부모 참관 수업이라던가 학부모 모임 했을 때 말 그대로 영맘, 젊은 엄마가 되다 보니까 뭐 아이들이 뭐 엄마 자랑 안 하냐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친구들이 엄마 데려오면 일부러 풀 메이크업 한대. 풀 메이크업하고 어머 얘들아 안녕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애들이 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한테 야 너네 친구들이 뭐라고 해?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가 제일 예쁘대 얘기 들으면 이게 바로 그 와타시노 클래스다 약간 이런 거지. 그래서 엄청 최고의 칭찬 아니야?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와중에 이 얘기 재밌더라고. 멘트 자체가 너무 신선하다. 야, 너 엄마 이쁘다. <laughs> 너 엄마 예쁘다. 자극적이지만 행복한 칭찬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쇼츠가 돌아다니고 있었거든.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좀 많이 드문데 일본 가면 근데 진짜 많이 봐. 갓 대학생 된 애들이 애 낳고 이런 걸 진짜 쉽게 볼 수 있거든. 그래서 확실히 옛날에는 그래도 저희 때든 그래도 가끔 가다가 그래도 대학교 때 사고치에서 결혼하는 경우들이 있긴 있었어. 왜냐면 내 친구도 그랬으니까.
그래서 대학생 때 결혼했거든. 내 친구들 같은 경우 대학생 때 결혼하고 20대 중반 때부터 결혼한 애들이 많았는데, 뭐 근데 그때만 해도 결혼이라는 게 뭐 둘이 산다고 하면 그냥 뭐 적당히 뭐 지금처럼, 그러니까 그 결혼에 대한 허들이 아예 우리가 20대 초중반 할 땐 그렇게 높지가 않았거든. 그게 갑자기 여자들이 단합하면서 갑자기 높여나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그 전 세대랑 그 후 세대가 약간 다르긴 다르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전에는 일찍 결혼한 사람들도 종종 있었어. 내 친구들이 다 그렇고. 그래서 지금 이제 내 친구들도 보면 아들이 나보다 키가 더 커. 고등학생이야, 고등학생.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나도 와, 씨. <laughs> 나는 발씨 뭐 한 거지? 나는 애처럼 사는데 약간 그 부끄러울 때가 있어. 내 친구들 보면 나도 그럴 때가 있긴 있거든. 근데 결국엔 그런 거 이제 다 누리고 저렇게 일찍 결혼한 애들 보면 지금 좀 편하게 살거든, 실제로. 그래서 그 육아 때 사이가 안 좋았던 애들도 지금 되면 또 다시 사이가 좋아지는 경우, 그러니까 약간 사이클 같은 게 있더라고, 그게. 그래서 지금 편하게 잘 지낸다 얘기하니까 여기에 또 이제 댓글들이 한편으로는 궁금한 거지. 젊은 엄마가 나왔을 때 과연 유튜브의 반응은 어떨까라고 했을 때 아니나 다를까 제일 위에 있는 게 그거였다. 그래도 나는 대학생활도 해보고 연애도 해보고 할 수 있으면 어학연수도 가보고 알바도 해보고 시험 공부하느라 밤도 새보고 그 나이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나서 30대 애 나이가 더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제일 위에 있었고, 다 장단점이 있는 거야. 정신적으로 성숙해져라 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나보다도 저 홍영기라는 애가 더 성숙하지 않을까. <laughs> 그리고 이런 댓글을 쌓아 남기는 너보다도 제가 훨씬 더 성숙하겠지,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이게 별게 다 승리고 패배다 진짜. 이게 좋아요가 9200이었어. 오씨, 그런 게 있었어. 그래서 승패가 뭐가 있겠냐, 사람마다 속도가 다른 거지. 젊어서 나오면 장점이 많긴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패배한 거 아님이라서 다들 꼽혔더라고, 승리 패배. 그래서 저거 그냥 지나가면 그냥 한 말이잖아. 그냥 뭐 승리, 지금 와서 보니까 승리자야 말인데 와서 야, 그러면 발씨 우리가 패배자란 말이야, 이러 전부 다 <laughs> 발끈해가지고. 그러니까 저런 거 보면 뭐 별거 아닌데 와가지고 이렇게 바닥바닥한 거 보면 좀 뭔가 좀 짠하긴 해, 뭔가. 그리고 저기 좋아요 누른 5800명 또 누구냐, <laughs> 그치? 똑같이 불쌍하다, 이씨. 그런 생각 들었고, 그 와중에 꽃 같은 20대를 버린 거잖아 라고 얘기를 하나, 참 이게 참 이 버렸다고 해야 되나 이게. 그 나는 옛날에 어떤 테레비 프로그램에서 그 얘기 나왔던 게 기억에 남아. 그 엄마 왜 이렇게 일찍 결혼했어? 라고 어떤 딸내미가 그러니까 누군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정웅인 와이프였나? 우리 애기 일찍 보고 싶어서 라고 얘기하니까 나도 엄마가 내 엄마라서 좋아. 이런데 브라보. 그런 거 보면 참. 그러니까 대한민국 내가 항상 말하는 그 가족애를 다 짓밟아놨다고 내가 항상 얘기하자. 지금 전부 다 이게 랄지 광고를 트는 거 보세요, <laughs> 여러분. 이런 게 있고.
그냥 다 꺼지고 돈 많은 미혼이 제일 부럽다라고 하는데 막상 또 되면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뒤로도 비꼬는 댓글이 되게 많았어. 그렇게 자기가 승리자라 생각해야 마음 편하겠지. 너무 화내지들 마세요. 크크크 <laughs> 이런 거라. 야, 중딩 때 마흔이면 양반이다. 유치원 들어가면 마흔이, 유치원 들어갈 때 마흔이 수두룩하다라는 거 진짜 그래. 그래서 나도 이번에 오사카 가면서 느낀 게, 오사카에 한참 제가 텐진마츠리 할 때 갔거든. 7월 말에 가서 가족들 여행 진짜 많이 왔는데, 근데 가족들이 다 늙었더라. 애들은 조금 안 돼. 일본 가면 확실히 비교가 돼. 결혼 나이가 생각보다 한국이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거든. 근데 일본에는 젊은 사람들 그 몇 년 상관인데 그 젊은 사람들 애들을 너무 많이 봤고, 그리고 놀러 오는 사람들을 보면 다 늙었어. 막 내 또래 나보다도 더 늙어 보이는 사람들이 요만한 애 데리고 와갖고 엄청 힘들어 보여. 보면 쌕쌕거리면서. 그러면 이제 엄마 막 짜증내 애들한테. <laughs> 엄마 막 짜증내고. <laughs> 아, 그래서 요새는 그냥 보면 안 이쁘다, 그냥. <laughs> 그냥 안 이쁘다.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, 그리고 그게 왜 승리냐. 나는 마음 놓고 출산했는데 좋다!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엄마가 젊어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다. 뭐 이런 이야기 있고, 그 와중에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. 그냥 공혁준이 승리자 같다라고 하기를, 요거는 인정. 공혁준은 <laughs> 진짜 승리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얘기한 게, 매력이란 포인트를 좀 많이 강조를 해요. 저희 구독자들에게 뭔가 좀 이렇게 말도 좀 이렇게 유들유들하게 하고, 여러분들이 굳이 이렇게 잘생기고 존잘남이 그렇지 않더라도 말 좀 잘하고 유들유들하고, 그리고 본인만의 뭔가 정제된 매력이 있으면 괜찮다. 연애하는데 문제가 없다. 공혁준을 봐라. <laughs> 내가 혁준상을 봐라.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약간의 남자들에게 좀 뭔가 많은 많은 의미를 준 부부기도 하지. 우리 공혁준. <laughs> 혁준상도. 근데 이걸 보고 느꼈던 건 뭐냐면, 나는 그래. 사실 뭐 20대 초반에 결혼해야지 승리자가 된다 뭐 요건 아니야. 근데 나는 이게 굉장히 많은 커플들을 보게 되는데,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이혼한 사람들도 많고, 물론 안 좋게 이혼한 사람들도 있고, 얼마 전에도 그런데, 근데 일찍 결혼한 커플들을 보면 그게 그 와중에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잘 사는 건 아니거든. 이혼한 사람도 있거든. 근데 하나는 부러운 게 뭐냐면, 그건 멋지다고 생각해. 걔네들은 그 어린 나이에, 그 젊은 나이에 서로 진심으로 사랑해서 애를 낳았다라는 느낌 있잖아.
그게 되게 멋있다고 느끼더라고. 그러니까 자기도 그 대학생 때, 와, 씨, 직장도 없고, 그런 애들도 있어도 직장도 없고, 근데, 되게 막막하고, 근데 애 낳고 어떻게든 잘 살아가. 근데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애를 낳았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성만큼은 정말로 확실한 것 같아. 그런 것들을 좀 보게 되고, 그리고 상대적으로 나이가 들어갖고 내가 말하잖아. 나이 들어오면 이제 매도가 넘게 된다고. 그러면, 아, 씨, 80, 아우, 내가 내 인생에, 씨, 너 만나서 이 꼬라지 개새끼야. <laughs> 진짜. 그런 걸 많이 보거든. 그래서, 그 결혼에 대한 성공률은 내가 항상 말하잖아. 결혼에 대한 성공률 나이로 따질 때 가장 높은 나이가 20대 중반이란 말이야. 여자 입장에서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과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은 결혼할 수 있는 나이가 딱 그때쯤이 확률이 제일 높고, 그리고 그때 잘 안 돼도 이제 애도 좀 키워놨겠다. 지금 와선 여성의 연애 권력이 무한대로 확장이 됐잖아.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이제 잘 만나고 다녀. 그래서 여자들은 막 애 낳고 그러면 늙는다 그러는데 아닙니다. 텔로미어가 과학적으로 길어지는 건 있긴 있는데 진짜 내가 말할 수 있는 게 클라스 보존 법칙이라고, 이쁜 애가 계속 이뻐요, 진짜. 그 못생긴 애들은 나이 들어도 계속 <laughs> 진짜 그렇다. 여러분 나중에 보라니까 그게 이쁜 애들이 계속 이뻐 실제로. 그리고 그런 애들이 나중에 뭐 이렇게 서로 사랑하다가 뭐 그렇잖아. 사랑이 어떻게 영원할 수 있겠어. 그럼 뭐 사고 벌어져도 진짜 피치 못하게 이혼을 하더라도 그래도 남자 잘 만나고 다니다. <laughs> 그래서 FA 시장에 빨리 풀려가지고 후려서 다니고 옷도맘 이런 사람 봐봐. 맞잖아. 그래서 여자 입장과 남자 입장은 조금 다르다고 난 느끼거든. 이게 여자 입장과 남자 입장은 좀 다른데 그 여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. 그러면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<laughs> 그냥 다녀와. 그냥 다녀와. 남자 입장에서는 다녀오는 것보단 근데 조금 늦게 가는 게 좋아. 왜냐하면 좀 늦게 가서 자기를 좀 완성시키고 이렇게 가잖아. 그러면 나중에 이게 절반 털리더라도 그래도 어떻게든 버티게 되고 <laughs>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내가 제일 안타까운 건 그런 거예요. 저렇게 내가 대한민국은 이제 모성을 거세시켰다고 얘기를 하잖아. 그래서 뭐 저도 뭐 결혼에 대해서는 이제 결혼이 대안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지만 근데 가장으로서 한 가정을 책임지고 저렇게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정말로 위대한 일이란 말이야. 근데 그런 것들에 저렇게 광발 이렇게 픽업품 물고 이제 광발하는 저런 것들을 보게 되면 저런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긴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맨날 저보고 자유혐오하지 마세요. 국가혐오, 여혐 유튜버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저는 저런 온전한 가치에 대해서는 한 번도 뭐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. 오히려 항상 존중한다, 리스펙한다 얘기를 하지. 그래서 결국에는 항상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가치, 가족이라는 그런 가치를 어떻게 보면 점점 훼손시킨 그 결과가 지금의 대한민국이 아니고 지금 여러분들이 방금 봤던 저 덧걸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아줌마들이 저런 건 눌렀다고 생각을 하면 또 이해는 돼. <laughs> 이해는 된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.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 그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